음성 기업 복합도시의 중심에서 누리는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의 가치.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에서 더 높게 그리고 더 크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서영석입니다. 재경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재경입니다. 충북 음성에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곳에서 소개해드릴 사업지 어딜까요?
바로 음성이잖아요. 음성하면은 미래 가치가 가득한 음성 기업 복합도시, 그 중심에 들어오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랍니다.
네, 이곳이 음성에서도 가장 핵심 개발지잖아요. 이 신도시급의 금싸라기 부지의 푸르지오라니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매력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매력에 더욱더 빠질 것 같아요. 그러면은 들어가 보시죠.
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요, 올해 1월 음성에서 가장 높은 청약률을 기록했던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후속 단지로 그 기대감이 남다른데요. 추후 조성되는 푸르지오 3차 단지까지 합치면 총 2,567세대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야, 2567세대, 그야말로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브랜드타운에 걸맞는 스케일은 이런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게다가 음성 기업복합도시의 입지, 말하자면 입이 아프잖아요.
네, 맞습니다. 기업, 학교, 쇼핑, 주거를 모두 갖춘 핵심 입지인 만큼 생활의 편리함은 배가 됩니다. 제가 현장을 직접 둘러봤는데요. 정말 미래 가치가 다르더라고요.
저 역시 현장을 좀 둘러봤거든요. 이게 오늘 저희가 더불어서 견본주택에 왔잖아요. 단지를 중점적으로 안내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지금 단지도가 저희 앞에 딱 보이는데요.
자, 보시면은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요, 최고 높이 35층으로 음성에서는 최고층이라고 합니다. 8개 동 875세대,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 그리고 통풍이 우수합니다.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는 점도 강조해야 할 점이죠. 이 안전한 지상층에는 공원을 조성해서 늘 걷고 싶어지는 단지를 계획합니다.
걷고 싶어지는 단지만큼 매력적인 단지는 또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경 역시 퍼펙트합니다. 자연형 계류와 쉼터가 있는 물의 풍경, 단지 내 산책로가 어우러진 힐링 포레스트, 어린이들은요, 체험형 언덕 놀이터에서 뛰어논다. 생각만 해도 힐링 단지는 이곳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 집 조경 정말 잘하네요. 저는 자연을 너무 좋아해서 조경 좋은 단지만 보면 기분 참 좋더라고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괜히 1급 브랜드 단지를 원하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1급 브랜드 하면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도 뺄 수 없죠. 운동시설로는 피트니스 클럽과 GX 클럽, 골프 클럽이 있고요. 맞벌이 부부를 위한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 독서실, 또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리너리 스튜디오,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클럽도 마련됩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와 함께라면 심심할 틈이 없겠습니다. 멋진 지상 공간을 내주고 아래층에 자리 잡은 지하 주차장도 볼까요? 세대당 1.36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과 폭 2.5m 이상의 너비로 승하차 시 문콕 걱정이 없는 그야말로 널찍한 아름다운 주차 환경을 조성합니다.
요즘은 주차장이 정말 스마트해진 거 아시죠?
맞아요.
이 주차 가능 위치를 알려주는 주차 유도 시스템으로 시간 낭비 없는 똑똑한 주차도 가능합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단지가 이 푸르지오의 기술력을 모두 담은 친환경 주거단지라는 사실 들으셨죠?
네, 녹색 건축 인증 일반, 에너지 효율 등급 1+ 등급을 받았다네요. 또 편의 시스템에 있어서도 최상급인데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자동 입장 가능한 원패스 시스템, 집 안에서 조명, 난방, 원격 검침이 가능한 월 패드, 외출 시 현관에서 일괄 소등과 방범 기능 설정이 가능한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까지 모두 모두 넣어드렸습니다.
편리한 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안전, 보안 시스템이잖아요. 이 부분도 강화가 됩니다. 단지 입구, 동현관, 주차장 및 엘리베이터 내부에 200만 화소 CCTV가 설치가 되고요. 지문 인식 디지털 도어락, 무인 택배 시스템, 현관 앞 접근을 인식하는 스마트 도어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열하고 보니까 정말 많습니다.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살아보고 싶고 또 소유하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푸르지오 브랜드타운 중심에서 만나는 랜드마크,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그래서요, 간단한 청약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전국 어디에서나 19세 이상이라면 세대주, 세대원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 유주택자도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터넷 청약 접수로 진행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등기 전 전매 가능, 중도금 무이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단지라는 엄청난 메리트도 있으니까요. 청약 넣지 않을 이유가 없겠어요?
그렇습니다. 인근의 산업단지 종사자라면 이번에는 특별공급도 노려볼 만한데요. 음성군 내 산업단지 종사자라면 청약통장이 없어도 또 유주택자라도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특공까지 정말 꿀팁입니다. 이거 자꾸 푹 빠져들게 만드는데요. 단지 소개 마쳤고요. 저기 다음 스텝 뭐죠?
다음 스텝은요. 우리 고객님들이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의 매력에서 헤어나올 수 없도록 쐐기를 박아야죠. 유니트 보러 갑시다.
네, 좋습니다. 이어지는 유니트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